안녕하십니까. 돈 나와라 뚝딱 도깨비 전문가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본다면 충분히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 목적지는 결국엔 정해져 있죠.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도깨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마음이 조급하시고 불안하실 텐데요. 하루 이틀 오르고 내리는 이런 단기적인 가격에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날이 갈수록 아주 단단해지고 있고 그 규모는 더 커지고 있는데요. 4.1 총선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블록체인, 투표 불신 해답이 될 수 있을까? 매번 선거 때마다 등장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조작 선거죠. 매번 투표 때마다 일부분의 사람들이 선거 조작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허위 내용을 게시하지 말라고 지적해도 계속해서 조작 의혹은 항상 나오고 있는데 위메이드 위퍼블릭으로 투명한 투표가 강해졌고 대학 정부도 블록체인 투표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블록체인의 제일 큰 장점은 바로 위변조가 불가능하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본인임을 확실하게 증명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블록체인 기술은 절대적으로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다면 선거 조작의 의혹은 금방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디지털 세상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뢰인데요. 인터넷이 탄생하고 난 후 역사를 살펴보면 디지털 세상 안에서는 온갖 사기와 거짓된 정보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익명이 판치는 인터넷 안에서는 무조건 의심부터 하고 봐야 합니다. 현재 인터넷 디지털 세상은 사기 행각들이 일어나기 아주 쉽고 또 실제로 넘쳐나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를 이제는 블록체인 기술이 해결할 수가 있죠. 자, 생각해보세요. 투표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다면 앞으로 투표소에 갈 필요도 없어지는 겁니다. 내가 본인임을 확실하게 증명해 줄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게 된다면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투표를 하더라도 신뢰를 할 수가 있게 되죠. 투명한 선거가 가능해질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투표율도 엄청나게 상승하게 되겠죠. 투표 자체에 관심이 없던 사람은 그냥 귀찮아서 시간이 아까워서 등의 이유가 많을 거고, 이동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해서 투표를 하고 싶어도 못했던 사람까지 언제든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투표를 간단히 하게 된다면 투표율이 엄청나게 상승하게 될 거라는 거죠. 또 그렇게 된다면 엄청나던 선거 비용도 절약할 수가 있을 거고, 투표소를 만들 필요, 인력을 낭비할 필요도 없고 종이 투표제를 만들 필요도 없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쓰이던 비용들은 결국 우리들에게 혜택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고, 이뿐만이 아니라 투표하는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표 결과를 곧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 개표에 들어가던 엄청난 시간 문제 또한 역시 곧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종료 시 바로 결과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생각만 해보셔도 블록체인 기술은 너무나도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블록체인 기술이 장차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까요? 적어도 인터넷이 사라지지 않는 동안 블록체인 기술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드시 꼭 필요한 핵심 기술이 될 겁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개인들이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제 시작됐죠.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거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죠. 반감기 때마다 가격 상승폭은 둔화되었으나 항상 반감기 때는 가격이 이렇게 폭등을 했고 크게 단 한 번도 하락한 적이 없다는 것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국가와 정부뿐 아닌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빠르게 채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공급이 줄게 된다면 뻔하게도 가격은 상승하게 될 거라고 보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이 흔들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앞으로 시장으로 들어올 그 수요가 점점 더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 거래소의 현금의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량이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시장으로 진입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이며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시그널로, 사인으로 해석해야 하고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미국이 주도하고 있지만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수요는 늘어나고 있죠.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 전쟁을 벌인다는 건데, 일본 도쿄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메타플래닛이 10억 엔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겠다는 발표를 했고요. 주요 자산으로 편입하겠다 하는 거죠. 중국의 금융기관들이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중국의 거대한 자금들이 들어오게 된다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죠. 우리들은 이런 엄청난 수요가 들어오기 전에 하루빨리 저렴한 값에 암호화폐를 선점해 놓아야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안 좋은 이슈들의 겉으로만 보고 겁먹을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의 모멘텀은 더욱더 확실하게 불장을 예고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 4월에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자산의 숫자가 틀려지게 되겠죠. 디지털 결제 시장의 규모는 날로 커지고 있으면서 돈을 입금하고 보관할 수 있는 디지털 지갑이 월렛의 사용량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리플의 많은 파트너 중 하나인 트랭글로가 30개 이상의 월렛을 통합하는 결제 솔루션을 리플을 활용해서 출시했다고 하죠. 국경 간 거래에서 리플의 기술력이 더욱더 확대되게 될 텐데요. 네팔, 캄보디아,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중국, 일단 이렇게 아시아 대륙 8개국에서 국경 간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 또 조만간 다른 국가들로 지원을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리플의 기술력은 이미 다들 아시죠? 가장 빠르고 가장 싸다. 수수료도 저렴할 뿐더러 송금과 입금을 결과로 기다릴 필요도 없이 아주 실시간으로 처리가 되는데요. 트랭글로는 최근 전자지갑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2021년 이후 거래가 2배로 증가했고, 파키스탄 같은 경우 4배가 증가했다고 했으며 2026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26% 전자지갑을 활용해서 국경 간 결제를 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XRP의 가치는 더욱더 상승하게 되겠죠. 암호화폐 전문가 블록체인 비비는 XRP가 조만간 크게 폭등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리플의 소송 결과가 다가옴에 따라서 XRP 투심이 증가하고 디지털 결제 수단은 날로 커지고 있다. 단기적으로 XRP는 곧 1달러를 달성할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4달러, 5달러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 파이빅은 지금 이 XRP를 매수하지 않는 걸 곧 엄청나게 후회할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XRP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전망합니다. 이번 분장에서 XRP는 8배가 상승해 달러까지 폭등하게 될 것이고 전 세계 약 400개 은행이 국경 간 거래소 XRP를 채택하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소송이 마무리된다면 XRP에 정말 진정한 폭등이 나올 것이라 전망하고 솔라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량이 이더리움을 추월했습니다. 미 코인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날이 갈수록 정부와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채택하고자 매일같이 안간힘을 쓰고 있으며 비트코인 현물 ETF로 기관들의 관심은 정말 크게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신 것처럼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코인들이 정말 좋은 코인인 건 맞는데 사실 우리가 요즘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AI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이 AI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고 공부하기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쉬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하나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AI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을 대신해주고 있잖아요. 실생활에서만 봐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 같은 것만 봐도 청소도 이제 로봇이 알아서 해주고 지금도 주식시장에서 난리 나고 있는 이 챗 GPT, 이게 정말 대박인 게 그냥 입력만 하면 학교 숙제부터 회사 업무 자료조사까지 우리가 힘들게 인터넷에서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AI가 알아서 전부 찾아서 보고서까지 써주고 이제는 평가도 AI가 대신해주는 세상이 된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가 뭐 주식 공부, 코인 음봉 양봉 이런 거 차트 공부한다고 주식이나 코인 잘하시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뭐 무슨 하이힐 기법, 양양 음양 기법, 정말 다양한 기법들 배운다고 여기저기 사이트나 단톡방 같은 데 기웃거리면서 공부하고 뭐 어떤 공시정보나 긴급 뉴스 같은 거 보려고 하루 종일 뉴스 검색하면서 정말 내 시간과 노력을 엄청 쏟아부어야 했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매수한 종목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일하면서도 수시로 쳐다보고 잠자면서 계속 불안해서 수시로 생각나고 하루 종일 막 궁금하고 불안해서 핸드폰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계속 막 신경 쓰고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아니야, 나는 그냥 사놓고 신경 안 써. 그냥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묻어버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요. 가격이 떨어져서 물려버리면 이거 그냥 냅두면 언젠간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진짜 상폐되고 거래도 안 돼서 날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잖아요. 아니면 나중에 가격이 확 올라서 이제 아 어느 정도 이제 올랐구나 싶어서 팔았더니 그 다음 날도 아니야. 그냥 팔자마자 갑자기 막 미친 듯이 급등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사자마자 바로 갑자기 뚝뚝뚝 떨어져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바로 이 사람의 감정의 변화와 순간적인 내 욕심 때문에 이 충동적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고 사고 팔아야 하는 최적의 타이밍 전부 놓치는 건데요. 만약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 모든 행동을 AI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면요. 굳이 내가 정말 피곤하고 번거롭게 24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알아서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힘들게 차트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정말 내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바로 이 AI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그대로 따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하다가 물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떠한 지식이나 아무런 공부도 없이 이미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서 따라 들어가는 이 물타기라고 하죠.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 다 내려왔다 싶어서 내려가는 종목의 저점 매수를 공략한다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생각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제가 등록해 놓은 수치들과 지표들은요. 제가 실제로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차트에 띄워놓고 보는 보조 지표들을 돈을 주고 배운 것도 있고요. 매 주말마다 제가 직접 학술 세미나나 스터디 모임까지 나가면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이것저것 자동매매 기법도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공식도 직접 만들어가면서 정말 이것저것 다 사용해봤었는데요. 가장 좋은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AI가 찍어주는 타이밍에 자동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종목당 최소 100만원 이상씩 제 돈 써가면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승률은 정말 아쉽게 100%는 아니고 정말 솔직하게 공개하면 93.5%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다들 거래하시다 보면 장이 하락장인데도 그날 아무리 못해도 한두 개 정도는요, 시장 흐름과 상관없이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아니면 완전히 장이 내렸을 때 한 번쯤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거예요. 아, 지금 완전 저점인데 딱 이럴 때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팔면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거 내가 생각만 해보지 사실 진짜 오래 공부한 분 아닌 이상 눈으로만 보고 그냥 지나쳤을 거예요. 그러고 나중에 딱 저점에서 급등하는 거 보고 아, 저거 그때 그냥 살걸 이 생각 들면서 후회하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생각들이 전부 우리가 마트에서 쇼핑할 때 충동 구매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거 없는 욕심과 충동에 사로잡혀서 수익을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보게 되는 건데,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위축이 되고 정말 좋은 종목이 나오고 정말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충동 구매해서 물린 종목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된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흘러 넘쳐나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장이 좋고 전망이 좋아도 내가 아무런 지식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이것저것 막 뛰어들어가서 돈 집어넣고 그러면 성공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일 겁니다. 물론 이건 코인이나 주식뿐만 아니라 뭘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고 뭘 배우기에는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고 피곤하고 쉬고 싶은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개발된 게 뭐예요? 인공지능 로봇, 사람 할 일을 대신해주는 AI잖아요. 요즘 내노라는 투자 전문가들 대부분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이유가 굳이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사람이 못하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대신해주고 시장 전체를 단 10초 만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분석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충동적인 매매를 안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자산운용사의 트레이더들 수가 대폭 줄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지금 시대가 사람 목숨이 걸린 운전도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가 직접 알아서 자율주행으로 하는 시대인데 이런 투자 매매도 이제는 직접 매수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AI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손실의 대부분이 이 충동 매매나 실수에서 나오는 건데 AI가 하게 되면 감정이 없기 때문에 충동 매매할 것도 없죠. 그리고 사람은 24시간 깨어 있을 수가 없는데 AI는 24시간 돌아갈 수가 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이랑 다르게 24시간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루 종일 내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을 먹고 저녁에 가족들이랑 밥을 먹거나 어디 밖에 나가서 술 한잔 할 때도 24시간 내내 시장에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수도 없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계속되는데 사람이 하면 필연적으로 놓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기회들을 AI는 전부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완벽하다는 사람도 이보다 더 완벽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왜? 사람인 이상 밥은 먹고 잠은 자야 하는데 AI는 이 모든 걸 해결해 주거든요. 내가 한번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그 이후에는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24시간 내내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상위 1%의 삶을 살아가는 앞서 나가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자산을 이제는 24시간 내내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누구나 상관없이 전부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에서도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개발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엔 정말 수익 나오는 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그냥 어떻게 됐는지 사고 팔고 그 결과만 핸드폰 알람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요즘 정말 젊은 세대들부터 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시작해서 전부 돈을 벌기 시작하는데 나 혼자 안 하고 있고 뒤처지고 있는 거는 완전히 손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로봇 청소기가 아무리 좋고 편하다고 해도 내가 필요가 없다 느껴서 안 쓰고 있으면 그냥 힘들게 직접 매일매일 청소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이제 AI 자동 매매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매매법을 사용해서 이제 24시간 내내 편하게 로봇 청소기처럼 자동으로 돈을 빨아들일지 말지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가 직접 우왕좌왕 하다가 손해볼지 말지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남들은 이미 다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늦기 전에 빨리 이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저거 무료로 공유한다고 해놓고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받아서 제가 앞으로도 유명해지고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 성장해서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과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으면서 채널 키워가는 보람으로 살고 있고요. 유튜브가 정말 열린 공간이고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수록 더 많은 분들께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기회가 3번 온다고 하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지금이 바로 그 기회가 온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믿져야 본전이니까 제가 드리는 기회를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만 꼭 잡아보시고 시작해보세요. 제가 직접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단 한 번의 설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려울 것 같거나 모를 것 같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한눈에 딱 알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010-2836-7127, 010-2836-7127 여기로 방망이라고 <laughs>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란 걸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하니까 돈 나와라 뚝딱 방망이를 휘두를 준비를 해주시고 잊지 말고 방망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나는 좀 남들보다 빠르게 알고 싶다, 남들보다 먼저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제가 팁을 드리자면, 도깨비 사랑해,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화이팅, 돈 나와라 뚝딱 이런 식으로 응원의 문자를 넣어주신다면 제가 전화랑 문자가 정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는데 한 분도 빠짐없이 제일 빠르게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방망이라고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였습니다.